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원금 회복 파트너 김희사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양지사입니다 양지사 금일 상한가를 찍고 왔습니다 자이 종목이 어디서 지지받은 것인지 그리고 상승한다면 어디서 저항을 받고 떨어지게 될지 이 매수와 매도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참여만 해 주셨어도 8월 달에 5천만원, 9월 달에 8천만원 이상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금일 9월 30일 같은 경우는 하루 만에 1178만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런 수익은 하루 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는 매일 100만원 이상 수익 날수 있는 시초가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일 품절주인 양지사가 시초가 31,300원 즉 4.87%에서 출발해서 상한가에 안착합니다 시초가 보시면 31,300원인 것을 알수 있는데요 계좌 보시면은 평균가 31,300원으로 시초가와 동일하죠 저는 이렇게 매일 급등하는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문자로 오전 8시 51분에 이처럼 시초가 매매 공략 종목과 방법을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그렇게 830만원 이상의 수익을 내드렸는데 나도 이렇게 수익 갖고 싶다 라고 하시면 영상화단지 개인 번호 010-2694-8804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은 오전 8시 50분부터 9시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 두시면 9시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처럼 평균가로 체결됩니다. 9시에 체결이 되면 5% 수익권에 매도 걸어 두시고요. 편안하게 본업을 하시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봤을 때 이렇게 수익이 나 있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한 번만 보내드릴 건 아니고요. 한달 정도 꾸준하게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9월 30일 금요일 양지사 종목이 830만원 22% 이상의 수익이 전일은 메디프론, 샘표, 오픈테크놀로지, 케어랩스, 문배철강, 가온칩스, YTN, 화천기계, 삼일기업공사자 보이시죠? 이렇게 5% 이상씩 한 달이면 100%가 넘는 수익이 납니다 우리가 천만원으로 주식을 시작했을 때 5%라고 하면 하루 50만원이고요. 20일이면 천만원이 되는 겁니다. 한달 평균 22일 정도가 있으니까 원금 이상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욕심을 버리시고 매일 5% 이상씩 수익 내는 습관을 들이시면요. 원금 회복은 물론이고 월급 이상의 부수입을 만드시는 겁니다. 그렇게 원금 회복 되신 분들의 감사 문자 몇 개만 소개해 드릴게요. 처음 문자 주시고 3개월 만에 원금 회복하신 70대 임봉순 어르신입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셨고요. 계좌가 너무 손실나서 자식한테 말도 못 했었는데 이 계좌 살려냈습니다. 계좌가 반토막이 났었는데 세력주 하나에 올인하셔서요. 한달 만에 원금 회복하신 분도 있습니다. 한참 바쁘신 40대 직장인분들 이렇게 세력주로 편안하게 원금 두 배씩 불려가세요. 30대 초반에 코인판에서 마이너스 70%까지 박살났던 분인데요. 저와 함께 하면서 원금 회복하시고 한달 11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나서 감사하다고 문자주셨습니다 공장에서 270 정도 월급 받으시는데요. 그 4배 이상의 수익이 나셨네요. 요즘에 20대, 30대 젊은 친구들 코인 많이 하지만 쉽지 않죠? 주간이 명간이라고 전통적인 주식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투자금액 100만원, 200만원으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5%면 하루에 5만원, 10만원이니까요. 점심, 저녁값 충분히 나오죠. 혼자 하기 어려우니까 김이사가 도와드릴게요. 우리 세력주 금양으로 한달 만에 100% 넘는 수익이 나서 감사하다고 인증해주셨는데 30년 주식인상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50대 형님이신데요. 주식 오래했다고 잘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와 타이밍을 가져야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원금 회복하시고 월 1천만원 이상의 수익을 갖고 싶으시다면 제 개인번호 010-2694-8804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투자금이 종목에 물려서. 아무것도 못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보유하고 계신 모든 종목 다 분석이 되니까요. 제 개인 번호로 종목 상담 요청하세요. 몇 번이든 무료로 상담 가능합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을 하루에서 이틀, 2주에 삼주, 혹은 그 이상 시간이 지나서 봐도 상관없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보셨더라도 이처럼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수익이 났는데 재참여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재참여 가능하시니까 다시 한번 단타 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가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스팸 처리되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요. 혹시나 답장을 못 받으셨다 라고 하시면요. 다른 번호로 한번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바로 확인해서 답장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종목 양지사 살펴볼 건데요. 자, 이 종목은요, 왜 올랐을까? 품절주이기 때문입니다. 자, 슈퍼게미 지분 늘린 양지사가 급등했다. 이미 이전에 나왔던 얘기였고, 그로 인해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가능성 설명드렸었는데, 지난 7월입니다. 부산에 슈퍼게임의 김대웅 씨가 지분을 대거 매입하면서 급등했다. 특별 관계인을 포함한김씨 측의 지분이 율5% 정도로 나타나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 자이 양지사라는 종목이 최대 주주를 포함해서 지분을 얼마 갖고 있느냐? 약75% 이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주주 관련해서 거기에 이미 품절주에 가까운 모습인데 여기에 슈퍼개미가 5% 지분을 더 확보했다 그러면 얼마일까요? 80% 이상이 잠겨 있단 얘긴데요 실제로는 이종목이 유통 물량을 봤을 때10% 내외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강력한 품절주 자 품절주가 올라간 시기 언젠가요 주가가 빠질 때 시장이 약할 때자 지금 원 달러 환율이 1500원을 향해 갈 거다 뭐 넘어갈 거다 라고 이야기 들려오면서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 좋지 않습니다. 그럴 때 관심 받는 게 바로 품절주고요. 그 품절주의 대장이 양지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양지사 종목으로도 한100% 가까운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눌러주고 조정 나올 때 뭐라고 했죠? 이 3만 원, 2 1일선부은 지지 받을 가능성 이 높다라고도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아침 시초가로 들렸고요. 시초가에 상한가 찍어 줘서 우리 22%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이 또 다시 조정을 받거나 눌림이 나온다더라도 지금 이 가격에서 당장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조금 더 지지란 확인하고 매집을 더한 다음에 크게 올라갈 때 수익을 내게 될지 거기에 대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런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화단체 개인 번호 010-2694-8804번으로 숫자 1번만 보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딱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로 정보가 있어야 되고 둘째로 매수 매도 타이밍이 맞으면 수익이 납니다. 정보는 뉴스에서, 타이밍은 차트에서. 제가 뉴스와 차트를 다 풀어드리니까 수익이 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매일 수익 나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 체 개인번호 01026948804번으로 숫자 1번 보내시고요. 주가가 상승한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 나는 게 아닙니다. 하락한다고 해서 모두가 손해보는 게 아니라 하락할 때도 매수와 매도의 타점이 맞으면 수익이 나고 마찬가지 방식이라면 어떤 종목이든 다 수익 낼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하루 종일 뉴스를 보면서 정보를 파악하거나 차트를 보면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내는 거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카톡으로 소통하는 친목방을 만들었습니다. 친목방에서는 매일 아침 주요 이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면서 당일 수익 가능한 종목들의 매수, 매도가 잡아드립니다. 추가로 100% 이상 수익 날수 있는 세력 매집 주도 드립니다. 또한 요청하신 종목 상담. 주요 종목에 대한 빠른 정보를 공유합니다. 가족 혹은 배우자 몰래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들어갔다가 물리신 분도 있을 테고요. 몰빵한 종목들 손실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주식을 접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많이 힘드셨죠? 그 마음 저도 다 이해합니다. 그렇게 힘들다고 하신 분들 침묵방 들어오셔서요. 원금 회복하시고 즐겁게 주식하고 있습니다. 혼자 매매하면서 어려움 겪으셨다면 무료로 진행되는 친목방에서 도움 받아보세요. 마지막이다 생각하시고 연락하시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까지 맞춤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친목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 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제 개인번호로 좌측 하단에 숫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톡방에 글이 너무 많아서 불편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수익 나는 종목들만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여기 아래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밤이건 낮이건 새벽이건 언제든 편하신 시간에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돈 걱정에서 벗어나시고 여유있게 살도록 도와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원금 회복은요, 김의사에게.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